귀찮게 되었군. 꼬리를 밟힌 건가? 검은 양과 늑대개, 한 개의 지부에 너무 큰 힘이 쏠린 것 같군. 진작 솎아냈어야 했는데 이렇게 타이밍을 놓칠 줄이야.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지?
그 녀석들을 써보시죠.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 아니었습니까?
농담하지 말게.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은 아닐세.
그렇다고 이대로 가만히 앉아있을 수도 없겠죠.
할 수 없나. 서둘러 탈출 준비를 해주게. 아무래도 시간을 좀 벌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군. 영 미덥지 못한 녀석들이지만 적어도 발목 잡기 정도는 할 수 있겠지. 만약 일이 틀어진다면 자네에게는 이 분대의 회수를 부탁하겠네. 닥터 호프만.
음, 뭐, 알겠습니다. 부탁받은 이상 할 수밖에 없겠군요.